자, 삼 강 스텝 삼 해볼 건데요. 저희가 저번 시간에는 기본적인 루핑 영상 제작을 해봤는데 이번엔 조금 더 다이나믹한 다차원 루핑 영상을 해볼 거예요. 그 대표적인 prompt travel 준비했는데 어, 프롬프, prompt travel 그럼 마찬가지로 우리가 저번 시간에도 배웠듯이 어, 가지고 있지 않은 missing 노드들이 있다고 지금 뜨죠. 어떤 노드냐? 여기 이렇게 대빵 크게 생긴 노드인데 이게 batch prompt scheduler라는 노드예요. 요거를 설치를 해야겠죠. 설치하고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매니저, install missing custom node 클릭. 잠깐 대기해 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missing 노드가 뜨게 되면은 저번에도 배웠듯이 install 클릭하신 다음에 Fizz 노드입니다. Fizz 노드 nightly 버전으로 선택하셔가지고 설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설치가 완료가 되시면은 여기 보면 restart 버튼 있죠? 요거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restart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Colab창 가보시면 restart가 진행되면은 아까처럼 똑같이 첫 번째 파트처럼 flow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Comfy는 사실 어 그렇게 어렵다기보다는 그냥 이제 어, 처음에 실행을 어떻게 하는지, 그 다음에 이제 missing 노드들을 어떻게 해결하면 되는지, 내가 없는 파일을 어떻게 구하면 되는지, 이런 것들만 조금 잘만 하시면은 사실은 크게 문제는 없는데 그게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사실 저도 Comfy라, Comfy가 초창기 나왔을 때 했지만 아직까지도 그런 부분이 좀 번거로운 게 많죠. 오, 뭐야 이거. 오, 오, 좋네요. <laughs> 멀미나고 좋은 것 같아요. 자, 자 그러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좀 간단하게 좀